해성국제컨벤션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워드 프로세서를 쓰기 위한 이론 단계로 지식재산권 가운데 저작권의 공정한 이용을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정보지식사회 시대의 흐름 속에서 지식재산권의 뜻을 살펴보았고, 지식재산권의 존재 이유를 알아보았으며, 저작권은 배타적이고 독점적인 권리이며 보호기간은 공식으로 발표한 날로부터 저작자의 생존기간과 사후 칠십 년을 유지할 수 있으며 상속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재산권과 신지식재산권도 살펴보았습니다. 문제입니다. 이 가게의 주인은 지식재산권 가운데 무엇을 위반한 것일까요? 보기를 들어드리자면 산업재산권에서 특허권, 디자인권, 상표권이 있습니다. 답은 상표권입니다. 지식재산권의 또 다른 내용도 보았고요. 지식재산권의 벌칙은 저작권자가 직접 고발을 해야 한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우리는 지식재산권 가운데 저작권을 공부하게 되었고, 저작물로 인정받기 위한 세 가지 조건을 사람을 중심으로 배웠으며, 저작물이 되기 위해서 발표하는 권리가 공표권이라는 것을 알았고, 저작권법의 목적에서 중요한 낱말은 저작자에게 권리 보호를, 사용자에게는 공정한 이용을 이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공정한 이용을 중심으로 공부하겠습니다. 이 공정한 이용을 위해서 창작자에게 주어진 배타적이고 독점적인 권리를 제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보기가 학생과 교사 사이의 교육에서 이루어집니다. 대신에 창작자를 향한 예의 정신을 발휘하여 최소한의 조치를 해야 합니다. 출처 표시와 무제한 복사의 방지가 되겠습니다. 좀 더 적극적이라면 창작자에게 감사의 글을 보내기가 있겠습니다. 한글 워드 프로세서에서 출처 표시의 구체적인 보기입니다. 각주의 쓰임새의 좋은 보기가 되겠습니다. 저작자의 권리 보호뿐 아니라 윤리, 교육적 관점에서도 저작자의 정확한 표현이 필요합니다. 학교 수업 목적이라 해도 선생님도 저작물을 이용할 때에는 될 수 있으면 출처 표시를 해야 합니다. 또한 보시다시피 법에서도 출처 표시를 의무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영상 공육 번 주석, 메모, 책갈피, 상용구 사용하기 점 더블유엠브이를 보십시오. 각주에서 저작물의 출처를 표시하는 방법은 짧게 표시하는 것부터 길게 자세히 표시할 수 있습니다. 무제한 복사의 방지를 하는 방법에는 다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단추 기능을 정지하는 방법, 복사와 붙여넣기의 단축키를 중단하는 방법, 아예 적극적으로 내 저작물에 저작권 등록을 하는 것이며 누구나 저작자의 권리 주장을 볼 수 있도록 씨씨엘을 붙이는 것입니다. 씨씨엘은 Creative Commons License의 약자이며 국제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자유이용 허락표시 제도입니다. 내 창작물을 내가 정한 일정한 조건 아래에서 이용자들이 자유롭게 사용하도록 허락하는 제도입니다. 저작자 표시는 저작자의 이름, 저작물 제목 등의 출처를 표시하라는 뜻입니다. 이른바 명예를 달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비영리는 영리 목적으로 이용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변경 금지는 저작물 변경 및 이 차 저작물 작성 금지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일 조건 변경 허락은 저작물 변경 및 이 차 저작물 작성이 되나 원 저작물과 같은 라이선스를 적용한다는 뜻입니다. 오른쪽의 정보 공유 라이선스는 아이콘끼리 비교해보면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서 씨씨엘과 같은 효력을 갖도록 만든 제도입니다. 이 씨씨엘을 한글 워드 프로세서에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슬라이드로 보는 것으로 하고 실습 시간에 직접 해보도록 합시다. 공공누리는 공공저작물의 활용도를 높여서 문화 경제적 부가가치를 창출하기 위하여 이천십이 년 이월에 문화체육관광부가 도입한 공공저작물의 자유이용 허락표시 제도입니다. 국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의 저작물을 이용 조건별로 선별하여 제공합니다. 그래서 저작물에 공공누리 표시가 있다면 이용자는 이용 허락 없이도 저작물을 저작자가 정한 이용 조건 하에서 쓸 수 있습니다. 이용 조건은 표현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 씨씨엘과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의 과제는 공공누리 사이트 탐방입니다. 어떤 저작물들이 나와 있는지 살펴보기 바랍니다. 또 하나 공유마당 사이트도 있습니다. 공유마당은 저작권 자체를 아무 조건 없이 문화체육관광부에 기증한 저작물들을 한국저작권위원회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기에 가장 몸과 마음이 편한 저작물들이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지식재산권의 저작권에서 공정한 이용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